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타임포럼 키미세븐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 명동에서 열린 라도 2024년 신제품 프레젠테이션 행사에 왔습니다. 그렇다면 행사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라도는 1960년대부터 이미 scratch proof 시계를 만들면서 새로운 소재에 대한 시도를 다양하게 해왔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세라믹을 활용한 시계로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죠. 라도는 그래서 현재 세라믹에 20가지가 넘는 색상을 입힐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색상의 세라믹 시계들을 선보이고 있기도 하죠. 하이테크 세라믹이나 플라즈마 하이테크 세라믹으로 제작한 bracelet, 견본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세라믹을 활용을 해서 시계 케이스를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샘플로 보여주고 있죠. 처음에는 이제 작은 가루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알갱이에서 이제 이런 시계 케이스를 제작을 했다가 이제 아주 고온과 고압으로 압축하고 하면서 이제 케이스가 점점 작아지면서 세라믹 케이스가 완성이 되고 이제 finishing을 하면서 이제 최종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제품은 2024년 신제품 중에 하나인 아나톰 블루 다이얼 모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체 공학적으로 디자인을 해서 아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클을 보면은 이 미세 조정 시스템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버클을 좀 늘렸다가 줄일 수도 있고요. 사실 러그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케이스고 bracelet이 손목을 따라 움직이면서 잘 감아주기 때문에 지금 착용할 때의 느낌은 굉장히 좋고 상쾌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2024년 신제품 가운데 하나인 캡틴 쿡 하이테크 세라믹 스켈레톤 제품입니다. 올리브 그린 컬러라고 하는데 색상이 굉장히 오묘하죠? 카메라에 색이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살짝 탁한 회색 같기도 하고 아주 얼핏얼핏 그런 어떤 녹색이 보이는 아주 굉장히 독특한 색상의 세라믹 케이스와 bracelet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라믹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것은 물론이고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착용을 했는데 제 손목에는 조금 크긴 합니다. 조금 크고 두꺼워서 셔츠를 착용했을 때는 조금 안 어울리겠지만 뭐 반팔이라던가 아니면 캐주얼한 옷을 입었을 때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어떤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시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일단 가볍기 때문에 뭐 착용할 때 어떤 불편함이 느껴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오늘 처음 공개된 모델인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I am 지창욱, and I am the master of my own material, RADO.
네, 이렇게 저희는 오늘 라도의 2024년 신제품 행사를 잘 살펴봤는데요. 사실 시계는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앞으로도 출시될 시계들이 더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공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타임포럼 뉴스 혹은 타임포럼 유튜브 리뷰를 통해서 앞으로 공개할 기회가 있으면은 공개할 예정이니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